194번을 보자. 194번 x의 범위가 있고 이렇게 있다. 최대 최소를 구해야 되는데 193번하고 좀 비슷한 유형이네. 여기 똑같은 걸 치환해야겠지, 이 경우는. 치환을 하자. 다시 뭘 치환할 거냐? T로 치환을 할 건데 x의 제곱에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을 t로 치환할 거야. 다시 함수에서 치환을 하면 범위를 꼭 생각하자. T의 범위로 바꿔야 된다. 그러면 표준형으로 고쳐주면 x-1의 제곱에 더하기 2로 표준형으로 고쳐주자. 그럼 여기서 x가 1은 1일 때 꼭점 x좌표는 주어진 범위에 있으니까 x가 1일 때 최소값, t의 최소값은 2가 되는 거고 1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1이 멀지 2보다? 마이너스 1이 더 멀어 2보다. 그래서 x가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 최대값이 나오는데 마이너스를 넣어주니까 6이 나와, 최대값이. 이 말은 우리가 <clears throat> t의 범위가 나오는데 t의 범위가 어떻게 나오냐? 최소값이 2고 최대값이 6이다. 이렇게 이걸 t의 범위로 바꿔치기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에 해당돼. 안 그러면 답이 안 나와. 그래서 다시 주어진 식을 정리하면은 y는 치환해서 t의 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4가 되고 얘는 표준형으로 고쳐주면 마이너스 5 이렇게 정리가 된다. 했을 때 t의 범위도 옆에다 쓰자. 2에서 6이라고 위에다 구해놨지 이렇게. 그러면 t가 1일 때 1이 2 사이에 t의 범위 2와 6 사이에 1이 없어. 꼭점 x좌표가. 그러면 꼭점은 아무 상관이 없는 말이 되지. 그래서 t자리에 2를 넣어주고 6을 넣었을 때가 최대 최소가 된다. 그래서 t자리에 2를 넣어주면 이때 y값을 구해보면 2 넣어주면 1이니까 마이너스 4가 되고 t자리에 또 6을 넣어주면 이때 y값 25니까 20이 된다. 해서 이게 최대값, 최소값을 구했는데 둘이 뭐하라고? 더하라고 했어. 최대 최소를 합. 그래서 합은 얼마가 돼? 답은 16이 답이 돼서 2번이다 라고 찾을 수가 있겠지. 포인트야. 핵심적인 건 t의 범위를 이렇게 바꿔주고 바꿔준 걸 가지고 치환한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해주면 됩니다.